수고했어요.
고마워요. 여러분, 끝났어요. 어, 사인회도 끝났고 활동도 끝났고. <laughs> 왜, 왜, 왜 어디 간 거야? 어, 어, 너무 아쉽죠? 어, 진짜 많이 아쉽고 또 시원섭섭한 것 같은데, 음, 이게 저희가 한 일 년 일 개월 만에 새로 내는 앨범이라서 더 아쉬움이 큰 것 같아요. 어, 이 울어 울어. 울면 안 돼요. 우리가 이렇게 좀 아쉽고 그럴수록 더 이렇게 좋은 행복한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.
감히 우리 오빠 말씀하시는데.
그리고 팬사인회는 끝났고 활동도 끝났지만 콘서트가 남아있으니까 콘서트에서 재밌게 놉시다. 알겠죠?
네.
다음 앨범은 아, 아, 야, 우리 바나는 그럴 리 없어. 눈이 하나밖에 없대잖아. <laughs>
그러니까 그 눈으로 한눈 팔지 말라고.
어, 바나는 정말 믿고 있고요.
어.
고마워요. 미...
아,
네.
어떡해.
그리고 다음 앨범은, 다음 앨범이 다음 달이었나요?
와.
<laughs> 어, 그만큼 더 빠르게, 지금 벌써 타이틀로 거론되고 있는 곡이 한 다섯 곡 정도 있잖아요. 네. 어, 여러분들 마음에 <laughs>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들만한, 네, 곡들이 많으니까 음, 행복하자만큼 좋은 곡 많이 들고 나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